휴가 나온 여자 경찰, 술집 건달 제대로 참교육. 좋아요와 구독은 사랑입니다. 늦은 밤 술집, 술에 취한 건달 무리가 들어와 테이블을 발로 차며 소리쳤다. 아, 술 안 갖고 와. 알바 주제에 까불지 마. 겁에 질린 아르바이트생은 고개를 숙인 채 뒷걸음질쳤다. 그 순간 구석에서 술잔을 내려놓는 한 여자가 있었다. 평범해 보였지만 그녀는 휴가 나온 경찰이었다. 그녀의 눈빛이 번쩍이며 건달을 똑바로 노려봤다. 지금 멈추지 않으면 경찰서에서 술 깨게 될 거다. 건달은 코웃음을 치며 다가왔다. 경찰? 하, 여자가 무슨 경찰이야. 너 같은 건 내가 손가락 하나로. 말이 끝나기도 전에 그녀의 손이 번개처럼 뻗었다. 순식간에 꺾인 건달의 손목, 그대로 테이블 위에 처박히며 비명이 터졌다. 으악! 술집은 삽시간에 얼어붙었고 모든 시선이 그녀에게 쏠렸다. 여자의 목소리는 낮고 단호했다. 여자라 만만했나? 착각하지 마. 진짜 경찰은 휴가 중에도 정의를 멈추지 않아. 건달은 결국 무릎을 꿇었고 술집 안은 박수와 환호로 가득 찼다.